당근에서 중고 물품 거래하는 분들 많으시지요? 무료 나눔하는 물품도 받아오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토끼띠 선생님들께서 중고로 절대 사면 안되는 물품과 중고 물품을 거래할 때 반드시 지켜야 하는 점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모든 물품에는 사용한 사람의 기운이 들어 있습니다. 좋은 기운이 담겨있는 물품을 집안에 들인다면 나에게도 복이 들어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 달아주십시오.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새해 초에는 집안에 큰 변화를 주지 마십시오. 풍수에서는 한 해가 바뀌는 시기에 큰 가구나 물품을 밖으로 내보내면 집안의 기운이 흩어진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안방, 주방, 대문처럼 가정의 기초가 되는 장소를 새해가 시작되자마자 수리하거나 배치를 바꾸는 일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토끼띠는 민첩하면서도 부드러운 성품을 지녀 때에 따라 빠르고 유연한 대응을 잘하지만 반대로 새해에는 오히려 변화를 서두르지 않는 지혜가 필요하다고 풍수에서는 말합니다. 여유로운 판단과 섬세함이 강점인 토끼띠에게는 무엇을 버리고 새로 들이는 일도 그 시기와 방법을 꼼꼼히 살피는 신중함이 어울린다고 전해집니다. 둘째, 새해에는 긍정적이고 밝은 기운을 불러올 수 있는 물품을 들이십시오. 가령 해돋이나 연꽃 그림 같은 희망찬 이미지를 담은 그림 또는 생기 넘치는 화초나 화분을 집안에 배치하면 한 해의 기운을 상승시킨다고 전해집니다. 풍수에서는 인공화분이 아닌 실제 식물을 권장하는데 토끼띠의 온화하고 다정한 면모는 식물을 돌보는 과정에서 더욱 빛을 발휘할 수 있다고 봅니다. 꾸준히 살피고 애정을 기울이는 토끼띠의 기질이 식물이 주는 상쾌한 기운과 만나면 가정 안에 더욱 평온하고 좋은 에너지를 만들어내리라는 것이 풍수의 조언입니다. 셋째, 안방과 주방, 대문 같은 중요한 공간을 건드리지 마십시오. 풍수에서는 이 세 곳을 가정의 기초이자 핵심이라고 부릅니다. 새해 초부터 갑자기 침대를 옮기거나 주방 구조를 재배치하고 대문을 대대적으로 손보는 행위는 집안 기운에 부담을 주는 일이라고 합니다. 토끼띠는 유연하지만 예민한 면이 있어 환경이 크게 바뀌면 의외로 불안감을 크게 느낄 수 있다고 전해집니다. 새해에는 차라리 안정감을 우선시하여 조용히 상황을 살피며 필요한 때에만 신중하게 행동하는 토끼띠의 특성을 살리시는 편이 가정운과 조화를 이룰 수 있다고 합니다. 넷째, 남이 오래 사용하던 중고 물품을 성급하게 들이지 마십시오. 풍수에서는 물품의 전 주인의 기운이 고스란히 스며들어 있다고 봅니다.
불운이나 파산을 겪은 사람이 쓰던 물품은 그 나쁜 기운까지 전해질 수 있으므로 이유 없이 값이 싸거나 급하게 처분되는 물품은 더 주의를 기울이라고 전해집니다. 토끼띠는 섬세한 관찰력과 재빠른 감각으로 주변 상황을 읽는 데 능하므로 중고거래를 하게 되면 그 물품이 정말 필요한지, 전 주인의 사정은 어땠는지 꼼꼼히 살핀 뒤 결정하라는 것이 풍수의 조언입니다. 다섯째, 식복과 금전운과 밀접한 물품을 중고로 들이지 마십시오. 과거에 가마솥을 함부로 다른 사람에게 넘기지 않았던 것처럼 현대에 와서는 팝솥, 냄비, 칼, 도마, 수저와 같은 주방용품이 이에 해당한다고 전해집니다. 먹거리에 직결되는 물품을 중고로 사오면 가정의 재물운이 흩어질 수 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토끼띠의 부드럽고 조화로운 면모가 가정 분위기를 편안하게 만든다면 주방은 그 기운을 더 풍성하게 하는 곳이 될 것입니다. 따라서 되도록 새 것을 마련해 건강한 식복과 금전운을 굳건히 지키시길 풍수에서는 권장합니다. 여섯째, 그림이나 글씨, 종교 관련 풍수 소품 등은 중고로 들이지 마십시오. 풍수에서는 한번 사용된 소품은 주인의 기운을 깊이 머금는다고 봅니다. 이미 오래 걸려있던 그림이나 글씨, 종교 물품 등은 다 쓰고 나면 버리는 것이 원칙이라는 해석이 있습니다. 토끼띠는 주변 환경의 기류를 민감하게 포착하기 때문에 남의 기운이 스며든 물품을 들여오는 경우 그 감수성에 더욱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풍수는 설명합니다. 새해를 맞아 집안을 장식하시려면 오염되지 않은 새 소품으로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편이 토끼띠의 섬세함과도 잘 어울린다고 전해집니다. 일곱째, 집안을 쾌적하게 유지하며 꼭 필요한 물품만 들이십시오. 풍수에서는 불필요한 물품이 잔뜩 쌓이면 기운이 탁해지고 순환이 막힌다고 봅니다. 낡아서 쓰지 않는 물품이 많이 모여 있으면 좋은 운이 들어와도 제자리 잡기가 어렵다고 전해집니다. 안 입는 옷이나 오래된 잡동사니 기능이 고장 난 물품 등은 연말에 미리 처분하고 정초에는 버리지 않도록 조정하십시오. 토끼띠는 부드러우면서도 상황을 민첩하게 파악해 최적의 행동을 결정하는 재주가 있습니다. 이를 살려 필요 없는 물품은 과감히 골라내어 집안을 가볍고 청결하게 유지하라는 것이 풍수의 권장입니다. 여덟째, 중고 침구류나 낡은 천제품을 정초에 들이거나 버리지 마십시오. 풍수에서는 침구가 사용자의 기운을 깊이 흡수하는 물품이라 한번 쓰던 침구를 다른 사람이 쓰면 좋지 않은 결과를 낳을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망자의 이불이나 오래 사용하던 베개, 요 등은 특히 조심해야 하고 이미 집안에 있던 낡은 침구를 교체할 계획이라면 연말에 미리 해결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토끼띠는 변화에 민감하고 예민한 면이 있어 침구처럼 일상에 직접 닿는 물품을 잘못 들이면 작은 영향도 크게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새해에는 조용히 유지하되 새로 마련해야 한다면 사전에 미리 준비해 두십시오. 아홉째, 화장실과 현관, 창가는 밝고 깨끗하게 유지하십시오. 풍수에서는 화장실이 음기가 쌓이기 쉬운 곳으로 어둡고 습한 환경을 방치하면 가정 전체의 기운이 탁해질 수 있다고 전합니다. 새해 초에는 특히 화장실 조명과 환기에 신경 써서 음기를 몰아내는 것이 좋습니다. 현관과 창가는 양기가 들어오는 통로이므로 물품을 쌓아두거나 막아두지 말고 탁 트인 느낌을 유지하십시오. 토끼띠는 낯선 환경 변화에는 예민하게 반응해도 안락하고 밝은 공간에서는 재빠른 행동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최대치로 발휘한다고 합니다. 이를 위해 현관과 창가, 화장실을 깨끗이 유지하는 것은 새해의 기운을 더 좋게 만드는 지름길이 될 것입니다. 열째, 남의 물품을 공짜로 들여오기보다는 책임감 있게 대가를 치르고 맞이하십시오. 풍수에서는 전 주인의 액운이 함께 들어올 수 있다고 하여 무상으로 얻어온 중고 물품을 경계합니다. 필요하다면 적절한 비용을 지불하거나 예의를 갖추어 내 물품으로 새롭게 받아들이십시오. 토끼띠는 순간적인 기민함과 유순함을 조화롭게 갖춘 띠이지만 자칫하면 얻을 수 있으면 그냥 득템이라는 생각에 쉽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들여온 물품에 담긴 알 수 없는 기운까지 끌어안을 수 있음을 명심하라는 것이 풍수의 경고입니다. 열한째, 옷장 정리와 옷을 다루는 방식에도 원칙을 지키십시오. 풍수에서는 옷장 상태가 그 사람의 운과 직결된다고 말합니다. 낡은 옷, 입지도 않는 옷들이 뒤엉켜 있으면 새로운 운이 들어오기 어렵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속옷처럼 몸에 직접 닿는 옷은 남에게 주거나 받지 말고 해지거나 변형된 경우 예의를 갖춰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토끼띠 특유의 섬세함과 예민함은 옷의 질감과 상태에도 민감하게 반응한다고 합니다. 불필요한 옷을 정리해 더 가볍고 단정한 옷차림을 유지하면 토끼띠의 부드러운 매력이 더욱 돋보이는 동시에 좋은 운을 맞이할 공간이 생긴다고 풍수는 설명합니다. 마지막으로 새해에는 꼭 필요한 물품만 들이고 집안을 깔끔하고 밝게 꾸며보십시오. 안방, 주방, 대문 같은 핵심 공간을 정초에 건드리지 말고 큰 공사나 수리도 가급적 미루는 편이 안전합니다. 경매를 통해 집이나 땅, 물품을 사게 되면 이유 없이 너무 싸다면 그 사연을 꼼꼼히 알아보고 정당한 대가를 지불해 내 것으로 완전히 바꾸십시오. 좋은 기운은 가볍고 쉽게 떠나며 나쁜 기운은 무겁고 한번 자리 잡으면 내보내기 어렵다고 합니다.
토끼띠는 민첩한 감각과 부드러운 태도로 상황을 유연하게 풀어나가는 재능을 지녔으니 이 점을 살려 집 안 기운을 똑똑하게 관리하십시오. 이렇게 몸과 마음을 편안히 유지하면서 풍수의 원칙에 따라 새해를 준비한다면 토끼띠의 온화함과 영리함이 한층 빛을 발하여 가정의 번영과 행복이 가득하리라 풍수에서는 전합니다. 토끼띠 선생님들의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서는 집안을 깨끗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하는 것이 기본입니다. 특히 재물운과 관련이 깊은 공간인 안방 모서리, 장롱, 금고 주변은 항상 청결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집안에 불필요한 물품이 쌓이거나 고장난 물품이 방치되면 재물운이 약해질 수 있으므로 오래된 잡동사니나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 등은 미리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먼지는 재물운을 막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특히 안방 구석에 먼지가 쌓이면 재복이 사라질 수 있으므로 주기적으로 청소하여 깨끗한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돈, 통장, 도장, 귀금속 같은 중요한 물품은 한 곳에 모아 보관하는 것이 풍수적으로 재물운을 끌어올리는 방법입니다. 이때 돈을 보관하는 공간은 사각형 형태의 금고나 서랍을 활용하는 것이 좋으며 구조적으로 안정된 형태가 재물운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깨진 거울이나 삐걱거리는 서랍, 균형이 맞지 않는 가구 등은 재물운을 약화시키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집안에 이러한 물품이 있다면 즉시 수리하거나 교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풍수적으로 좋은 기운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공간의 정리정돈과 청결이 가장 중요한 요소이며 금전과 관련된 물품을 적절한 위치에 두어 재물운을 높이는 전략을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집안을 쾌적하고 안정적인 공간으로 만들면 자연스럽게 재물운이 활성화되고 좋은 기운이 머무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토끼띠 선생님들이 절대로 구매하면 안 되는 중고 물품과 중고 거래 시 주의해야 하는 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공짜라고 해서 아무 물품이나 받아오면 큰일 납니다. 좋은 기운이 담겨있는 물품을 집에 들이시길 바랍니다. 날씨가 아직은 많이 춥네요. 춥다고 웅크려 있지 마시고 밖에 나가 따스한 햇살 가득 받으십시오. 기분 전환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원 하나씩 댓글로 달아주십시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